매년 십일월 구일은 소방의 날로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는 소방관의 용기와 희생정신을 기리고 국민의 안전의식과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오늘은 소방의 날을 맞이하여 주택화재 및 산불 방지 국민행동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주택화재 예방을 위한 전기 사용 안전수칙에는 콘센트 내 먼지를 주기적으로 청소하고 콘센트 주변 습기에 주의합니다. 또한 차단 기능이 있는 멀티탭을 사용하고 문어발식 전기 콘센트 사용을 금지합니다. 전기 플러그는 머리 부분을 잡고 뽑으며 누전 차단기 작동 상태 정기 확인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건조한 계절이 다가오면서 산불 방지 국민행동요령도 숙지할 필요가 있는데, 산행 시 화기물을 소지하거나 흡연을 하지 않고 산과 가까운 곳에서 쓰레기, 영농부산물을 소각하지 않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소방청 공식 누리집과 산림청 누리집을 참고해주세요.